자, 공략에 앞서서 십일월드 같은 경우는 다른 곳과 다른 점은 통로 난이도가 좀 에바스럽다는 점인데, 이 구간을 그닥 좋지 않은 환경에서 깬 저로서 십일월드 마지막까지 깨는 모습과 함께 전체적인 노하우를 모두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후 영상들에선 쭉 타임라인으로 스테이지 본편과 통로를 표시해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메인 스테이지부터 살펴봅시다. 말 그대로 일직선 진행인 곳인데요. 가다가 모든 help가 떠있는 기사들에게 코인 한 개씩을 받으실 수 있고요. 가는 길에 반짝이는 통을 부수면 스타 피스 하나를 드실 수 있습니다. 가다가 오락기에 상호작용을 해주시면 안드로이드가 따라오게 되고요. 쭉 가다보면 안드로이드가 스타 피스를 줍니다. 바닥이 반짝거리는 곳에 폭탄을 던져서 스타 피스를 먹으실 수 있습니다. 가다가 울타리에 단편집에서 본 기자가 있는데 그쪽으로 폭탄을 던지면 스타 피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어려운 건 없으니까 하이라이트인 통로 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추천 리더는 베스, 마리나, 그리고 최고로 추천하는 미래공주가 리더를 해야 합니다. 관통이 가능하고 상대에게 살짝 스턴을 주는 캐릭터로만 이후 통로를 지나갈 수 있는 점 알아두세요. 저런 캐릭터가 없다면 뽑기 파이팅 하시고요. 동료 캐릭터는 최대한 딜이 높은 것도 중요하고 방어력을 높여주는 오그마도 포함하는 게 좋고 힐링용으로 마야 또한 함께 데려갔습니다. 십일월드 통로는 기본적으로 캐스팅하는 마법사 캐릭터가 게이지가 꽉 차면 거의 한두 방이면 죽는 공격을 해옵니다. 그래서 모든 게이지가 꽉 차기 전에 아까 말했던 베스, 미래공주 등등으로 공격해서 중간에 게이지를 초기화를 해야만 하는데요. 통로 일 첫 번째 구간에선 왼쪽 오른쪽을 한 대씩 때리면서 캐스팅만 초기화해주면 패스할 수 있고요. 두 번째 구간은 길막 캐릭터를 잘 치워주고 마찬가지로 좌우를 오가며 초기화하면 됩니다. 세 번째 구간은 피가 좀 있는 길막 캐릭터가 있는데 사정거리만 닿는 공격이라면 좌우로 캐스팅만 초기화해주면 되고 딜이 높다면 바로 잡고 들어가도 됩니다. 네 번째 구간에서는 베스나 미래공주 등 사정거리가 닿으면 그냥 좌우로 캐스팅을 초기화만 해주면 되고 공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안쪽 폭탄이 부서지면서 길이 뚫리면서 간단히 깰 수 있습니다. 아마 처음에는 캐스팅 개념을 몰라서 몇 번 실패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십일월드 통로는 난이도가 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 요딴 거구나 하는 느낌으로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육성을 부지런히 했는지 본격적으로 시험받는 십일 다시 이 부유성 일 층 공략입니다. 미리 말씀드릴 건 통로 이를 지나려면 최소한 두세 캐릭은 풀초 풀각으로 오셔야 하는데 실력으로 잡는다고 하신다면 말리진 않겠지만 멘탈을 위해 권장하진 않습니다. 일단 메인 스테이지부터 살펴봅시다. 맵은 넓지만 순서대로 따라와 보세요. 일단 처음에는 오른쪽으로만 갈 수 있으니 가서 위쪽으로 이동해서 첫 번째 열쇠를 먹어줍시다. 먹은 열쇠로 일 번 통로를 뚫어주시고 위쪽으로 이동해 스위치를 누르고 빨리 가는 간단한 갈고리질을 해서 이 번 열쇠를 먹고 이 번 통로를 열어서 왼쪽 발판을 밟아줍시다. 이제 왼쪽으로 이동해 전투에서 열쇠를 얻고 위쪽 버튼을 다 눌러서 얼음이 스위치를 누르게 해주고 더 왼쪽으로 가서 G폭탄을 사용해서 첫 번째는 우측 길로 가서 우측 큰 돌을 부숴주시고요. 두 번째는 위쪽 작은 돌을 부숴서 들어가서 스타 피스 쪽으로 가는 길을 열어줍시다. 이제 삼 번 열쇠 위치로 가서 열어준 후에 안쪽 열쇠로 중앙문을 열어주시고 안쪽에서 대갈통을 얻어줍시다. 아, 학교 다닐 때마다 밤마다 대가리 한 명씩 있었는데 아, 쓸데없는 소리였고요. 이제부터 머리 버튼으로 로레인 소환이 됩니다. 우측 쪽에서 로레인 머리로 불을 붙여서 아래쪽 표지판을 없애주시고 글러브를 얻어주신 후에 첫 힐링 구간으로 가서 스타 피스를 얻어주세요. 그 후에 네 번째 열쇠 획득 구역으로 가셔서 한 부분 전기가 연결되지 않는 구간은 로레인을 소환해서 연결해주면 네 번째 열쇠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위 왼쪽 구간으로 이동해서 돌을 스위치에 올리고 저는 우측에 있는 돌을 끌고 왔지만 하나는 로레인, 하나는 직접 누르면 되겠습니다. 올라가서 로레인으로 시선을 유도해주고 안쪽 열쇠를 바깥으로 일단 던져줍시다. 다음으로 왼쪽으로 이동해 아까 뚫어뒀던 곳에서 스타 피스를 먹고 위쪽에 폭탄을 던져서 올라가줍시다. 이곳에서 코드를 입력해야 하는데 이전 십월드 서브에서 힌트가 있었는데요. 교환 환불 코드는 일오사삼일 공칠구일이입니다. 입력하면 포션 공장 스테이지가 열립니다. 이제 중앙 쪽으로 열쇠를 들고 가서 문을 열고 위쪽으로 이동해주시면 되는데요. 로레인 머리에 불을 붙여서 위쪽 표지판을 부수면 저주가 풀리며 통로에 있는 것들을 먹을 수 있습니다. 위쪽에선 반지를 얻어주시고 힐링 포인트를 지나 위로 올라가주세요. 큰 돌로 균열이 있는 바닥을 뚫어주시고 아래로 내려가서 로레인 머리에 불을 붙이고 위로 올라와서 좌우쪽 모두 붙여서 길을 열어주시고 일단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에서도 모든 횃불에 불을 붙여주시고 오 번 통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전투를 해주면 다섯 번째 열쇠를 얻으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서 로레인 머리에 불을 붙여서 우측 횃불에 붙여주면 왼쪽 길이 열립니다. 왼쪽에서 스위치를 모두 누르면 여섯 번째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힌트가 있는데요. 왼쪽 친구를 아래로 한 칸, 우측 친구를 우로 한 칸, 아래로 두 칸, 위쪽 친구를 우로 한 칸 밀어주면 갑자기 중이병 같은 마법진이 생기고 나서 스타 피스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위쪽에서 왼쪽으로 가서 로레인 머리를 이용해서 길을 열어주시고 내려가서 전투를 해주시면 일곱 번째 마지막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서는 로레인 머리에 불을 붙여서 아래쪽으로 던져준 후에 폭탄을 우측에 던져서 안쪽으로 밀어넣어 우측 길을 열어주실 수 있네요. 이제 통로 위쪽으로 가서 작은 돌 네 개를 균열로 넣어서 길을 열어주고 위쪽 안드로이드를 데려가 줍시다. 위쪽에서 우측으로 가면 안드로이드 이벤트가 나오고 음식을 먹지 말고 위쪽 전자레인지에게 계속 말을 걸면 전투를 진행하고 스타 피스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중앙 쪽 길을 다 뚫어주시고 아래쪽으로 전기돌을 모두 떨어뜨려 줍시다. 아래에서 전기돌을 위로 올려서 로레인을 통해 문을 열어주시면 되고요. 열쇠를 들고 위로 올라와서 마무리하면 되는데 왼쪽에 숨겨진 길을 들려주신 후에 마무리하면 십 다시 이 부유성 일 층이 백 퍼센트로 완료됩니다. 자, 하이라이트인 통로 이 전에 포션 공장은 사실상 여기까지 오셨다면 간단하겠죠. 중간에 스위치를 눌러 발판을 옮겨서 안쪽으로 가주는 퍼즐도 있긴 한데 너무 간단해서 생략하고 넘어가보죠. 자, 통로 일을 넘어오셨기 때문에 기본 규칙은 아실 겁니다. 통로 이에서는 지금까지의 재수가 얼마나 좋았나, 육성을 얼마나 열심히 했나를 시험받는 구간이 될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추천 리더는 초월이 특정 수준 이상은 되는 베스, 마리나, 미래공주, 루피나, 플리트피치의 아카요키 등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 중 무엇도 없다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클리어할 당시에 미래공주는 있었는데 전용 무기가 없었었고 진화도 다 못한 상태였는데요. 일직선으로 길게 스킬 공격이 나가는 옐로의 신비의 스태프를 착용하고 클리어했습니다. 동료 버프로는 방어력용 오그마, 공격력용 바리, 힐링용 마야를 데리고 갔습니다. 본격적인 공략법을 알아보죠. 첫 번째 구간은 통로 일을 지나셨을 테니 굉장히 간단히 지나갈 수 있습니다. 리더 캐릭터로 위아래를 캔슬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구간은 좌우로 길막 캐릭터가 막고 있어서 저는 중앙에서 길쭉한 공격으로 캔슬을 했고요. 딜만 충분하면 그냥 길막 캐릭터를 잡훅 지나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구간은 한 가지 알아둬야 할 마법사 캐릭터들을 굳이 공격하지 않으면 급하게 캐스팅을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에서 길막하는 친구들을 잡고 안쪽으로만 들어가 주시면 캐스팅을 멈추는 게 쉽고 저주탑도 여유롭게 부셔주시면 됩니다. 딜이 너무 안 나오시는 분은 부상 면역 카드를 끼면 저주탑 피해를 덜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구간은 캐스팅을 네 마리가 하는데요. 미래공주는 몬스터를 끌어오는 공격을 하기 때문에 위 아래쪽 친구들을 끌고 와서 캐스팅을 멈출 수 있고, 아래쪽 위쪽 해성법사들은 뛰어가서 패면 되고요. 공격 범위가 넓다면 더 간단해지겠죠? 참고로 저는 당시에 다 잡고 길막 몬스터만 남았는데 몬스터가 지속적인 힐을 받고 있기 때문에 무구마와 미래공주로 딜이 모자라서 일부러 죽어서 동료를 부활시키고 잡아줬었습니다. 마지막에 탱커만 남으면 아마 잡지 못할 거니까 이전 지역에서 부활을 안 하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통로이는 살짝 연습이 필요할 수 있는 곳입니다. 육성과 뽑기를 어느 정도 했냐에 따라서 난이도는 천차만별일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미래공주가 진화도 다 못하고 전용 무기도 없어서 try를 좀 하고 깼던 것 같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은 육성이 덜 되셨다면 어렵게 느껴지는 게 당연할 수 있다는 점이고, 저는 진화도 다 안 된 미래공주로 십일월드 보스까지 깼으니 몇 번 하다 보면 육성이 좀 모자라도 지나갈 수 있는 곳이니 파이팅 하시고 다음 스테이지로 같이 넘어가 봅시다. 자, 십일월드는 전체적으로 어렵지만 지치기 전에 잠깐 쉬고 가는 구간으로 십일 다시 삼, 십일 다시 사 스테이지와 통로 삼 공략입니다. 거참 못해먹겠네 싶을 때 쉬운 구간이 있어서 참고 지나갈 수 있지 않나 싶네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십일 다시 삼은 굳이 지도가 필요 없네요. 일직선으로 쭉 가서 코인 두 개를 먹고 제 입장에서 나머지를 먹어주면 끝입니다. 스포 없는 공략이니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십일 다시 사는 일단 시작해서 아래쪽 코인을 먹고 지나가야 다시 안 옵니다. 조금만 위쪽으로 이동해주면 로레인이 근처에 있으면 돌진해서 폭발하는 그림자 친구를 볼 수 있습니다. 위쪽 그림자 친구 옆에서 로레인을 소환하고 위쪽 스위치로 던져주면 되겠고요. A 포탈로 이동을 해서 왼쪽 아래로 쭉 가면서 있는 걸 다 먹고 나서 포탈로 돌아와서 왼쪽 숨은 길로 가주세요. 그림자 친구들과 상호작용을 해서 스위치를 보게 하신 후에 로레인을 소환해서 스위치를 눌러주고 들어왔던 숨은 길 쪽에서 열쇠를 먹고 일 번 길을 열고 들어가 줍시다. 안쪽에서 로레인으로 스위치를 누르고 위쪽에 있는 걸 모두 드셔주시고요. 그림자를 바깥쪽으로 데리고 나와서 우측 쪽으로 가는 길에서 로레인을 소환해서 자폭을 활성화하면 우측으로 달려가서 큰 돌을 부숴 숨겨진 포탈을 보여줍니다. 이 포탈로 들어가 주셔서 위로 가서 피티에스디 생길 것 같은 저주탑 구간을 지나가고 위 오른쪽으로 가서 그림자로 우측 길을 뚫고 그림자를 우측으로 밀고 아래쪽으로 밀어서 아래쪽 큰 돌을 부수고 F 포탈로 이동해주세요. 안쪽에선 간단히 있는 것들을 먹고 위쪽에서 왕가의 펜던트를 얻어줍시다. F 포탈로 돌아가서 아래쪽 그림자를 위로 올려서 자폭을 가동한 뒤에 우측으로 들어가서 열쇠를 얻고 삼 번 위치에서 사용해서 신비한 배터리를 얻어주세요. 이후 마크 십삼 위치로 가서 배터리를 끼워주시고 아래쪽으로 이동하면서 이벤트를 봐주세요. 두 번째 열쇠를 먹고 난 후에 내려가면서 있는 것들을 다 먹어주시고요. C 포탈을 통해 위로 가서 이 번 위치로 간 뒤에 D 포탈로 이동해줍시다. 나가서 있는 열쇠를 들고 A 포탈로 이동해서 큰 문을 열어주시고 들어가주세요. 안쪽에서 발판을 밟아가면서 코인들을 먹어준 후에 위쪽으로 가서 전투를 끝내고 진행해줍시다.
위쪽에서는 좌우에 있는 그림자를 모아서 균열로 한 번에 돌진시켜서 길을 열어주시고요. 그 후는 별게 없어서 이벤트를 봐주면 됩니다. 통로 삼은 통로 이를 깨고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이건 뭐 그냥 평소에 쓰던 파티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셔도 깰 수 있을 정도인데요. 첫 번째 구간에서 살짝 길막되어 있는 친구 말고는 뒤쪽에서 길막 몬스터를 빨리 잡아야 하는 구간이 있으니 딜이 어느 정도는 있는 파티 구성이 필요합니다. 길막 몬스터를 처리하고 바로 들어가서 캔슬을 해주시고요. 마지막 구간은 덩치 친구를 밀고 들어가서 캔슬만 잘해주면 어려울 건 없는 곳입니다. 통로 이에 비하면 딜링이 좀 더 중요한 곳으로 생각하시고 계시면 쉽게 깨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통로 삼을 지났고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해봅시다. 자, 십일월드 보스로 가는 마지막 큰 벽, 통로 사와 부유성 사 층 공략입니다. 아마도 패치가 진행되면 좀 쉬워지겠지만 통로 사 또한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만 딜량만 충분하면 충분히 지나갈 수 있을 겁니다. 일단 메인 스테이지부터 살펴볼게요. 시작해서 들어가면 통로에나 있을 법한 일자 법사가 약오르게 있는데 크게 어려운 지형은 아니니 잡고 지나가 주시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invader들이 떠들고 있고 한 명이 밥 먹기 싫다면서 음스를 버리러 가는데 따라가서 음스 버리는 구멍으로 내려가 줍시다. 내려가서 코인 스타 피스가 있고요. 여러가지 떡밥들도 있으니 알아서 보시고요. 위로 올라가서 갈고리로 반대로 가서 스위치를 눌러 길을 열어주시고 지폭탄을 사용해서 돌을 뽀사서 안쪽 갈고리를 위쪽으로 던져주고 반대로 넘어가주세요. 이제 반대로 들어가면 보스존이 나오는데 세 마리를 잡고 나면 진행도가 저장되니까 어떻게든 세 마리를 일단 잡아봅시다. 인베이더 사령관은 세 갈래로 공격하는 패턴과 하늘에서 우르르 떨어지는 패턴만 주의하면 됩니다. 미노타우루스는 세계관 최강 약해니까 돌진 패턴 일반 공격을 쉽게 피해서 세상 뚝갑해주면 되겠네요. 이 방의 하이라이트인 그림자 마수는 돌진을 싸지르면서 바로 일반 공격 때리는 패턴이 있고 똥골뱅이 보라바닥 깔아제끼는 패턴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패턴 무한반복인데 생각보단 어려우니 주의해서 뚝갑해주시고요. 위로 올라가서 마음이 너무 편해지는 힐링타임 후에 오른쪽에서 라나랑 영혼의 달리기 맞다이를 까주시고 왼쪽에서는 횃불을 들어서 불을 붙여주시고 횃불 하나로 스위치를 눌러준 후에 위로 올라가서 우측 위 스위치를 눌러주고 오픈된 길로 왼쪽으로 들어가주세요. 대충 있는 걸 먹고 시험관에 계속 말 걸면 시험관이 지쳐서 포기하고 중앙 몬스터 배리어를 없애주는데요. 다만 십일 다시 이에서 반지를 미리 먹으셨어야 배리어를 없앨 수 있습니다. 이제 횃불대를 위쪽으로 왕창 들고 가서 거미 친구 근처에 던져놓고 마음 놓고 때려 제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기면 왼쪽에서 로레인 머리방패를 먹을 수 있는데 사용은 안 하겠습니다. 로레인 고생 그 정도 했으면 됐으니까 난 안 쓸래. 어쨌거나 열쇠를 사용해서 위쪽 길을 열어주시고 위로 올라가서 다시 마음이 편해지는 힐링 구간을 지나 다시 보스 구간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일단 대항마는 여러 곳에서 자꾸 나오는 애라 뭐 가생의 에네르기파 패턴이나 내 곁에 오지마 폭발 패턴 이런 거 다 익숙하실 테니 간단히 뚝갑해주면 되겠고요. 사파두령은 사방 바람개비 폭발 패턴이 있고 돌진 정권 지르기 패턴, 마지막으로 원격 연발 패턴이 있는데요. 얘도 뭐 거의 샌드백이니까 잡아주시고 고블린 족장은 사방 바닥 색칠놀이 폭탄과 돌진하고 남겨진 길에도 폭탄을 설치하는 족장이라더니 그냥 폭탄 매니아일 뿐인 아이인데 역시나 난이도가 낮으니 조져드립시다. 마지막으로 이번 구간 하이라이트인 재상 덩컨이 있는데 좌우로 보라색 사슬을 걸어두고 나서 돌진을 해오는데 사슬도 함께 오기 때문에 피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요. 전방에 구슬을 까는 패턴도 있고 바람개비 모양으로 공격을 빠르게 하는 패턴도 있는데 지금껏 못 봤던 패턴이라 주의해서 잘 깨주시고 위쪽 오른쪽 길로 들어가서 인베이더 연구소 서브 스테이지를 열어주시고 우측 아래 수정을 밀고 폭탄을 던져서 마지막 스타 피스를 먹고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인베이더 연구소는 일직선으로 쭉 진행하시면 되는 곳인데 폭탄을 던져서 인베이더를 처리하는 구간에서 위쪽으로 먼저 가서 연구실 카드키를 먹고 일 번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 쭉 진행하다 보면 추억의 십월드 중간 보스 댕댕이가 나오는데 피통이 꽤나 높은 편이라 좀 많이 패셔야 합니다. 패턴 자체는 단순해서 피하기 어렵진 않고요. 이후 이 번으로 가서 우측으로 가기 전에 위쪽에 있는 아이템을 먼저 먹어줍시다. 그 다음 코코와 싸우실 텐데 피통이 꽤 되긴 하는데 역시나 패턴이 굉장히 단순해서 피하는데 어려울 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후 일단 삼 번 통로로 이동해서 바로 위에 있는 사 번 통로로 들어가서 아이템을 먹어주신 후에 왼쪽 포탈을 타고 들어가서 아직 정확히 뭔지 잘 모르겠는 아이템 궤도 엘리베이터 카드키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대충 알아서 근처에 보고 싶은 거 다 보시고 나서 출구로 나가주시면 인베이더 연구소가 완료되고요. 통로 사로 넘어가겠습니다. 통로 사까지 오셨다면 드디어 마지막 관문까지 오셨습니다. 통로 이를 힘들게 깨고 오셨다면 여기서도 힘들게 깨셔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동료나 리더 캐릭터 추천 같은 건 이전에 다 했으니 이번엔 그냥 구간별로 살펴보기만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구간은 딱히 뭐가 없고 최대한 빨리 중앙 쪽에서 연계기나 극딜 스킬로 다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 구간은 첫 번째 구간과 마찬가지로 잡고 두 번째 젠이 됐을 때 모퉁이 네 군데에 각각 캐스팅 법사가 나오기 때문에 모서리로 쭉 뛰면서 한 대씩 쳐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구간에서는 중간에 캐스팅 법사와 저주탑이 주요 실패 요인이고요. 위아래 일자 공격 저주탑 때문에 동료들 의문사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리더 캐릭터로 중간에서 캔슬만 넣길 추천하고 일자탑에 죽지 않는 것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위 갈고리 구간에서는 우측에 보이지 않는 갈고리로 가면 보물상자를 하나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구간은 일자 두 명이 있는 위치가 그렇게 때리기 어려운 곳은 아니라서 두 마리만 잘 캔슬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구간은 좌우로 돌에 막혀있지만 중앙 쪽 캐스팅 법사들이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굳이 좌우로 가서 우왕좌왕 하다가 죽지 마시고 중앙 쪽에서 캐스팅만 막아주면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에 괜히 와리가리 하다가 죽었는데 막상 위치만 파악하고 나면 어려울 건 없는 통로사를 이렇게 끝내봤습니다. 이제 십일월드의 마지막 보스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시즌원의 마지막 최종 보스 베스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걸 깰 당시에는 신본부 레벨 이백칠십오와 진화가 덜 끝난 잡무기 미래공주 등등 살짝 부족한 스펙으로 공략을 했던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 그것보다 더 열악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렵긴 해도 적응하고 연습만 하면 충분히 클리어 가능한 난이도입니다. 일단 제가 데리고 갔던 파티 구성은 리더로는 생존에 도움을 주기에 유리한 오그마, 연계기에서 무적 판정을 주는 미래공주, 딜을 높여줄 바리, 힐러 역할로 마야를 데리고 갔습니다. 저와 똑같은 구성이 아니더라도 힐러 캐릭터와 미래공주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혹은 데미지 버프를 주는 캐릭터만 데리고 가서 맞지 않고 깨는 방법도 있겠지만 제 성격상 한 번만 깨면 되는 보스에 한 방도 안 맞을 정도로 연습하는 건 손해라고 판단해서 위와 같은 파티 구성으로 갔습니다. 이십일 년 사월 현재는 난이도가 높다고 느껴지지만 패치로 캐릭터들의 여러가지 능력치 상승이 진행되면 점점 난이도가 낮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참고로 미리 말씀드릴 건 phase마다 클리어하면 자동 저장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phase clear만 목표로 보고 가주시면 생각보다 빨리 클리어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일 phase부터 시작해볼까요? 사실 처음엔 삼 phase까지 있는 걸 몰라서 너무 쉬운 거 아닌가 했던 부분인데요. 일단 가장 조심해야만 하는 공격은 X자 바닥이 생기는 공격인데요. 좌우로 살랑살랑 하면 쉽게 피해지는데 맞게 되면 정말 엄청 아프니 조심하세요. 베스에게 준비 게이지가 나타나서 꽉 차면 좌우에서 동그란 원이 찌부를 시도합니다. 초반엔 원으로 끝나지만 베스가 체력이 낮아지면 공이 합쳐지면서 여덟 방향으로 작은 원이 발사됩니다. 이것 또한 좀 아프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 외에는 눈으로 보고 피해도 되는 간단한 돌진과 일반 공격들인데 나머지 공격들은 별로 위협적이지 않아서 피하기 쉽고 맞아도 상관이 없는 패턴들이고요. 일 phase는 사실상 공략 없이도 한 번에 깨실 것 같네요. 자, 하이라이트인 이 phase가 시작됐습니다. 모바일 게임에서 이 정도 난이도 게임은 처음 해봤고요. 나름 잘 만든 보스라서 재밌게 했습니다. 길쭉한 바닥이 깔리는 패턴부터 살펴보자면 빨간 바닥이 생기고 일 점 오 초 후에 지나갈 수 없는 보라색 수정을 만들며 캐릭터를 밀어냅니다. 데미지가 많이 높지가 않아서 맞아도 괜찮지만 어차피 갇힐 거라면 동료가 없는 쪽으로 가야만 동료들의 생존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다음으로 알려줄 빨간 원 바닥 패턴 때문인데 빨간 원이 나오고 약 삼 초 정도 이후에 중앙 쪽에 fireball이 떨어지게 되고 이후 주변으로 이 회 넓어지는 공격이 나옵니다. 떨어질 즈음에 원 바깥으로 피해주신 후에 다시 떨어진 원 안쪽으로 들어가 피해야 합니다. 타이밍을 모르겠다면 머리 쪽 게이지를 참고하시고 중요 포인트는 굉장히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동료와 먼 곳에 떨어지게 해야만 합니다. 체력 방어력이 낮은 동료들은 한 방 혹은 두 방을 맞으면 죽는 높은 데미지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미래기사 힐러가 생존율을 많이 높여줍니다. 그리고 위쪽에 일자 바닥이 깔리며 랜덤한 위치에 보라색 구슬이 소환되는데요. 구슬을 피해서 바닥을 피해줘야 합니다. 구슬에 맞으면 데미지가 높진 않지만 멀리 밀어내서 위쪽 공격을 맞게 되는데 이것도 꽤나 아픈 패턴인데요. 소환되는 보라 구슬이 정말 말 그대로 위치가 랜덤하게 나오기 때문에 운빨 요소가 강합니다. 이 패턴들을 버티고 베스의 체력을 반 정도 깎으면 쫄몹을 소환하고 일 phase에서 나왔던 X 공격을 하는데 베스의 게이지가 꽉 차기 전에 잡지 못하면 전멸기를 사용해 모두 죽어버리게 되는데요. 지금 와서 보면 딜이 모자란 상황에서는 쫄몹 포기하고 그냥 베스한테 딜을 넣고 보석으로 부활해서 깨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은 머리 부분에 기술을 써야만 연계기 게이지가 올라간다는 걸 명심하시고 동료들과 멀리 떨어짐과 동시에 머리 쪽에 공격 기술을 사용해주시면 유리합니다. 어, 설명만 보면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이 phase 용대갈 베스는 스펙이 좋지 않다면 꽤나 우라통 터지게 하는 보스였던 것 같네요. 다만 살짝 대충 최대로 쳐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연습하면 구슬을 제외한 공격은 다 피할 수 있는 정도 난이도이기 때문에 스펙이 과하게 낮지만 않다면 파이팅 해보세요.
자, 삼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베스의 정체가 연가시로 밝혀졌던 부분인데요. 개인적으로 한 번에 깼던 곳인데 여론을 보니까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네요. 바로 공략을 시작해볼게요. 우측에서 머리가 나오는 패턴에서는 붉은 원을 발사하고 그 큰 붉은 원에서 작은 구체를 발사해서 공격이 날아오는데요. 반대쪽 위쪽에서 아래로 쭉 훑어 피해주면 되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동료 캐릭터한테 공격이 가지 않는 게 더 중요합니다. 쪼로록 한 바퀴 뇌색적으로 스핀해서 피해주시고, 다음으로 왼쪽에서 머리를 내밀 때는 레이저로다가 우리 한번 지져보겠다고 바닥을 깔고 준비를 하기 시작하는데 동료가 가장 없을 만한 위치에서 받아주면 좋습니다. 한 일 초쯤 맞아도 괜찮으니 소중한 동료들이 안 맞도록 이 한 몸 희생해서 우리 딜 노예들이 쉬지 않도록 위쪽에서 레이저를 발사하게 해주신 후에 프리 딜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거지 같은 패턴, 갑자기 하늘에서 유성비를 뿌리기 시작하는데 첫 부분에서는 그냥 바닥에 맞기만 하고 끝이지만 두 번째 혹은 피가 깎인 상태에서는 바닥에 맞고 나서 사방팔방 아주 그냥 아 지랄발광이 이럴 때 쓰는 말이구나 하는 느낌으로 사방으로 톡톡 터지는데요. 그래서 한 가지 팁! 연계기 게이지를 쭉 모으고 있다가 요놈이 또 하늘에서 또 뭘 뿌리겠다 싶으면 바로 스턴기를 넣어서 발광 패턴을 넘기고 상대적으로 쉬운 머리 내미는 패턴으로 넘어가주면 거의 뭐 페이커 마우스 뺏은 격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략을 해봤는데 이게 또 말이 쉽지 막상 직접 하면 난이도가 있는 거 인정하고요. 연습해서 쉽게 깨시고 멘탈 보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 다음 영상은 악몽 십월드로 이어집니다. 클리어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